자, 온라인 두 번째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에 뭐 했냐면 표본 평균의 평균 분산 표준 편차 구하는 방법 배웠어요. 자, 지금 화면에 있는 지난 시간에 필기한 내용인데 여러분 기억하고 있죠? 자, 그래서 지난 시간 결론 한 번 더 얘기해 주자면 모평균이 m, 시그마 제곱, 모분산이 시그마 제곱일 때 자, 모평균이 m이고 모분산이 시그마 제곱일 때 뭐라고 했냐면 표본 평균은 표본 평균으로 추출한다 그랬어요. 그래서 표본 평균의 평균 분산 표준 편차를 구해보는데 표본 평균의 평균은 모분산과 동일하다. 표본 평균의 분산은 모분산에서 뭐 해준 거? 크기가 m만큼 나눠준 거다. 분산은 아, 표준 편차는 원래 분산에서 양의 제곱분만큼 계산을 해주면 된다까지 했습니다. 여러분 맞죠? 자, 그리고 모집단의 경우에는 정규분포를 따르든 정규분포를 따르지 않든 표본 평균 엑스바는 무조건 어떤 분포를 따른다? 정규분포를 따른다라는 것이 지난 시간에 했던 거고, 오늘은 간단하게 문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문제만 풀고 마칠게요. 자, 이 문제 풀 때도 우리 지난 시간에 했던 정규분포 있죠? 정규분포의 개념이 그대로 쓰이기 때문에 정규분포 확률 구하는 방법 알고 있어야 합니다. 자, 일 번부터 볼게요. 일 번. 한 개의 주사위를 다섯 번 던져서 나온 눈의 수의 평균을 엑스바라고 했을 때 이엑스바 더하기 브이엑스바를 구해야 됩니다. 자, 이것을 직접 구하는 게 아니라 요거 선생님이 설명해 준 거 있죠? 자, 요런 과정으로, 요런 과정을 이용해서 풀라는 게 아니라 모분산을 이용해서 자, 다섯 번 던져서 나온 수라는 말은 n이 얼마라는 거예요? 크기가 오라는 거죠. 자, 그래서 크기가 오인 표본을 추출한 것에 대한 계, 계산을 하라는 말이에요. 자, 그러니까 우리는 모분산, 즉 모분산은 확률 변수가 x가 뭐냐면 주사위의 눈의 수예요. 자, 주사위 눈의 수에 대해서 모분산의 평균 분산 표준 편차를 구한 후에 크기 n으로 나누라, 나누라는 말이죠. 자, 그래서 확률 변수 x에 대한 이산 확률 분포표부터 만들어 볼게요. 자, 확률 변수 x가 가질 수 있는 값은 뭐? 일, 이, 삼, 사, 오, 육이고, 자, 각각에 대한 확률은 뭐였죠? 그렇죠. 자, 각각에 대한 확률은 동일하게 육분의 일을 가진다. 이거 다 했었습니다. 자, 그래서 전체 합계는 일이다 까지 했죠. 자, 여기서 평균 구해볼게요. 평균은 자, 예전에 중간고사 범위 때 쌤이 설명해 줬듯이 지금 각각의 값이 대칭을 이루잖아. 맞죠? 자, 대칭을 이루면은 확률 변수에 있는 두 가지 값의 뭐, 그쵸? 평균이 바로 뭐가 된다? 이분의 칠이 평균이 된다라고 간단하게 설명을 해줬습니다. 자, 그 다음에 분산을 구하는 과정은 뭐였냐면, 자, 제곱의 기대값 빼기 평균의 제곱이었어요. 자, 기억나지 않는 학생들 지금 다시 한번 복습하시기 바랍니다. 자, 제곱의 기대값은 뭐였냐면 뭐였어요? 확률 변수 제곱 곱하기 확률이었죠. 그래서 일의 제곱 곱하기 육분의 일 더하기 이의 제곱 곱하기 육분의 일 더하기 쭉쭉쭉 해서 육의 제곱 곱하기 육분의 일, 이게, 이게 바로 뭐다? 이게 이 엑스바고 여기서 조금 전에 구한 평균의 제곱을 빼주면 되겠죠. 자, 계산은 생략합니다. 자, 계산하면 얼마가 나오냐면 십이분의 삼십오가 나올 거야. 자, 여기서 얘들아 어떻게 한다고? 크기를 오로 추출을 해준다고. 자, 그러면은 우리가 이 엑스바를 구할 수 있죠. 자, 표본 평균의 평균은 모집단의 평균과 똑같다라고 했어요. 따라서 이 엑스바는 그대로 얼마? 음, 이분의 칠. 다음에 자, 엑스바는 얼마? 원래 분산, 모분산에서 크기 얼마만큼? 오만큼 나누어 준다. 자, 그래서 이거 약분하면은 답은 얼마가 되죠? 십이분의 칠. 요거만 할 수 있으면 돼요, 여러분. 자, 앞에 있는 거 지난 시간에 이해를 완벽하지 하게 하지 못했더라도 요 과정, 모분산의 평균과 분산을 이용해서 크기를 이용해서 표본 평균의 평균 분산을 구하는 과정만 이해를 하면 됩니다. 이해했죠? 자, 다음 문제 이 번, 삼 번 풀기 전에 여러분, 자, 풀기 전에 지금 프린트랑 선생님 화면이랑 다른데 지금 프린트에는 요 지금 화면에 있는 이 번, 삼 번이 아마 이게 사 번, 오 번, 다음에 이 사 번이 육 번 요렇게 돼 있을 거예요. 그 다음에 지금 여러분 프린트 상에 이 번, 삼 번 요렇게 돼 있죠. 자, 문제를 보니까 자, 뒤에 있는 사 번, 오 번, 육 번이 조금 더 쉬운 것 같아서 사 번, 오 번, 육 번 먼저 하고 나서 그 다음 돌아와서 이 번, 삼 번 문제 풀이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삼 페이지에 사 번 문제 보면 돼요. 자, 보면 어느 지역에서 일월 한 달 동안 난방비가 평균이 얼마? 정규분포를 따르는 평균이 십오, 표준 편차가 이니까 이의 제곱이죠. 요런 분포를 따른다. 자, 그래서 크기가 얼마? 어, 크기를, 크기가 이십오인 표본을 추출했을 때 표본 평균의 평균과 표준 편차를 구해야 됩니다. 표본 평균의 평균은 뭐랑 같다? 모평균과 동일하다. 그러니까 얼마? 십오. 다음으로 표본 평균의 분산은 원래 분산이 얼마? 사죠. 사에서 크기 이십오만큼 나누면 된다. 자, 그러니까 표본 평균의 분산은 이십오분의 사고 따라서 표본 평균의 표준 편차는 양의 제곱근이니까 얼마? 오분의 이. 간단하죠. 요것만 할 수 있으면 됩니다. 자, 다음 오 번 볼게요. 자, 오 번 보니까 기계에서 생산된 제품 한 개의 길이의 평균을 뭐라고 했죠? 평균을, 평균이 이 점 칠삼, 다음에 표준 편차가 영 점 영삼이니까 자, 영, 분산이 영 점 영삼 제곱인 요런 분포를 따르는 거예요. 자, 요런 정규 분포, 분포를 따른다고 할 때, 자, 크기를 얼마만큼? 그쵸, n이 구인 정도로 이미 추출을 했을 때 뭐를 구해야 되는 여러분? 자, 제품 길이의 평균에 대한 확률을 구해야 돼요. 즉, 평, 표본 평균의 표본 평균이 이 점 칠 센티미터 이상, 이 점 칠육 센티미터 이하인 그런 확률을 구해봅시다. 자, n을 구로 추출했어요. 자, 그러면은 이 x바는 얼마? 모평균이랑 똑같으니까 이 점 칠삼. 다음에 표본 평균의 분산은 원래 분산 영 점 영삼 제곱 있죠. 여기서 얼마만큼 나눈다고? 크기 구만큼 나눈다고. 그러니까 표본 평균의 표준, 표준 편차는 삼분의 영 점 영삼, 즉 영 점 영일이 되겠죠. 자, 그래서 요거를 가지고 자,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확률 구해봅시다. 자, 이 점 칠 이상 이 점 칠육 이하의 확률은 여기서 우리 표준화 시켜줘야 돼요. 자, 이 점 칠 어떻게 했죠? 빼기 평균 나누기 분산 영 점 영일. 지금 여러분 착각할 수 있는 게 x바에 대한 거니까 여기서 구한 평균과 표준 편차에 대해서 표준화 시켜줘야 돼요. 자, 이것은 z보다 작건, 작거나 같고, 그다음에 이 점 칠육 빼기 평균 이 점 칠삼에 얼마로 나눈다? 표본 표준 편차 영 점 일로 이렇게 나눈다. 자, 그래서 요거 계산해주면은 P 마이너스 영 점 영삼에 영 점 영일, Z 영 점 영삼에 영 점 영일이니까 자, 정리하면은 이 아이는 마이너스 삼부터 삼까지의 확률이죠. 자, 요거는 뭐냐면 영에서 삼까지의 확률이랑 똑같아요. 맞죠? 자, 요거 교과서 문제라서 교과서 뒤에 정규분포 표 보면 됩니다. 자, 정규분포 표를 보면은 요 영에서 삼까지의 확률은 얼마냐면 이거는 영 점 사구팔칠이에요. 그래서 영 점 사구팔칠에 두 배 더하면 얼마? 영 점 구구칠사다. 됐죠? 자, 요렇게 풀면 됩니다. 간단하죠? 자, 다음 여러분 프린트에 육 번 문제 보겠습니다. 자, 육 번 문제도 똑같아요. 자, 지금 X는 지금 뭐냐면 귤 한 개의 무게야. 자, 귤 한 개의 무게의 평균은 얼마냐면 팔십오고 표준 편차는 이 점 오니까 이 점 오의 제곱인 분산을 따르죠. 자, 요런 정규 분포를 따르는데 크기 n이 얼마? 어, 크기 n은 이십오. 자, 이럴 때 우리는 무게의 평균 x바가 뭐 이상일? 팔십오 점 오 이상일 확률을 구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크기 이십오로 이미 추출했을 때의 표본 평균의 평균은 얼마? 모평균이랑 똑같죠? 팔십오. 그다음에 표본 평균의 분산은 모평균 이 점 오의 제곱에서 이십오만큼 나누면 됩니다. 자, 이렇게 계산을 해주면은, 아, 그리고 그래서 표준 편, 표본 평균의 표준 편차는 얼마?
양의 제곱근이니까 오분의 이 점 오죠. 오분의 이 점 오는 얼마? 영 점 오. 약분하면 돼요. 자, 그래서 우리 구하고자 하는 거 구해볼게요. 자, x바가 팔십오 점 오보다 크거나 같을 확률을 표준화 시켜주면 g는 팔십오 점 오 빼기 표본 평균의 평균이에요. 여기 표본 평균의 표준 편차를 나눠야 되죠. 자, 요거 계산해주면, 정리해주면 지금 분자가 계산하면 영 점 오니까 얘는 얼마? 그치, 일이지. 자, 그래서 얘도 교과서에 표준 정규 분포표 구하면 보면 됩니다. 자, 일보다 크거나 같을 확률이니까 어떻게 했어? 영 점 오에서 영에서 일까지의 확률 뺐었죠. 자, 그래서 영 점 오에서 영에서 일까지의 확률은 영 점 삼사일삼. 자, 빼주면은 영 점 일오팔칠. 됐죠? 자, 다음 앞에 돌아가서 이 번 문제 봅니다. 자, 이 번 문제 보니까 x가 뭐냐면 팔십사, 십사 제곱을 따르고 크기가 얼마? 크기가 사죠. 자, 크기가 사인 이 표본을 이미 추출할 때 뭐를 구해야 되냐면 x바가 구십일 이하일 확률을 구해야 돼요. 자, n이 사니까 자, 크기가 사인 표본 평균의 평균은 얼마? 이 x바는 팔십사. 계속 똑같은 거 하고 있죠. 자, 브이엑스바는 얼마? 십사 제곱에서 크기 사로 나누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표본 평균의 표준 편차는 이분의 칠이 되겠죠. 자, 이제 구해볼게요. 자, x바가 구십일보다 작거나 같을 확률은 g가 구십일 빼기 팔십사의 표본 표준 편차 이분의 칠. 요거 계산을 해주면 됩니다. 자, 여러분 이분의 칠이 아니라 이분의 십사니까 표본 평균의 표준 편차는 칠이죠. 자, 죄송합니다. 요렇게 계산하면 되니까 요거 정리해주면 g가 뭐보다? 일보다 작거나 같을 확률. 여기서 자, 영에서 일까지의 확률이 영 점 삼사일삼이니까 자, 얘 같은 경우에는 일보다 작은 요거 전체죠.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된다? 영 점 오에서 영에서 일까지 확률 더하면 된다. 자, 영 점 오 더하기 영에서 일까지 확률 영 점 삼사일삼 더하면 얼마? 영 점 팔사일삼. 답은 영 점 팔사일삼. 자, 마지막 문제, 마지막 문제. 자, 카페에서 판매하는 과일 주스 한 컵의 용량의 평균. 그러니까 지금 확률 변수 x는 한 컵의 용량이에요. 자, 이 용량에 대한 평균은 얼마? 이백이고 표준 편차가 십을 했으니까 분산 십의 제곱에 따른 정규 분포에서 자, 크기가 얼마인지 알려주지 않았어요. 크기가 n인데, 자, 요렇게 추출을 했을 때 이 x바가 용량의 평균이 x바가 백구십사 밀리리터 이상일 확률이 영 점 팔팔사구라고 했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 프린트 보면은 쌤이 프린트 거기 잘못돼 있을 거예요. 자, 여기 여러분 프린트에 일 점 영이랑 일 점 팔에 대한 확률이 나와 있죠. 자, 그거 요렇게 일 점 이, 영 점 삼팔사구, 일 점 육, 영 점 사사오이로 고칩니다.
고쳤죠? 자, 고쳤, 고치고 난 후에 이제 구해볼게요. 자, x바가 일 점 구, 백구십사보다 크거나 같을 확률이 영 점 팔팔사구인데 일단 크기를 n이라고 가정하고 표본 평균에 대한 평균이랑 표준 편차를 구해볼게요. 자, 표본 평균에 대한 평균은 그대로 이백이고 표본 평균에 대한 분산은 원래 십의 제곱에서 얼마만큼? n만큼 나눠준다. 그렇기 때문에 표본 평균에 대한 표준 편차는 얼마? 루트 n분의 십이죠. 자, 루트 n분의 십이므로 자, 요것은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확률은 표준화 시켜주면 g는 백구십사 빼기 이백의 표본 평균의 표준 편차 얼마? 루트 n분의 십. 요건 거야. 그래서 요거 계산해주면 어떻게 되냐면 이거 계산하면 마이너스 육이죠. 그래서 약분하면 오, 삼이기 때문에 얘는 정리해주면 g는 마이너스 오분의 삼 루트 n보다 작거나 같다 예요. 자, 요거 확률 한번 생각해보면 뭐냐면 음, 마이너스 오분의 삼보다 작거나 같은 확률이니까 지금 어디 확률이냐면 <clears throat> g가 여기 있으면은 얘가, 아, 얘가 지금 마이너스 오분의 삼 루트 n이면, 왜냐면 거-, 전체 확률이 영 점 팔팔사구니까 크거나 같은 확률을 찾으려면 마이너스 오분의 삼 루트 n은 평균의 기준으로 왼쪽에 있어야 합니다. 자, 요 확률을 구하고 싶은 거야. 근데 이 확률은 뭐랑 같죠? 이 반대쪽에 오분의 삼 루트 n이 있을 건데 이거보다 더 작은 요 확률이랑 똑같, 똑같잖아. 맞죠? 그래서 이것은 뭐랑 같냐면 g가 뭐보다 작거나 같을 확률? 오분의 삼 루트 n보다 작거나 같을 확률이랑 똑같은 거예요. 자, 근데 요 확률을 우리 어떻게 구했죠, 여러분? 어떻게? 영 점 오에서 이만큼 더했잖아. 맞지? 근데 지금 영 점, 그러면은 여기 영 점 오니까 전체 확률 합이 얼마가 돼야 돼? 영 점 팔팔사구가 돼야 되니까 거기서 영 점 오를 빼면 요만큼이 얼마? 영 점 삼팔사구인 거야. 자, 영에서 얼마까지의 합이 영 점 삼팔사구? 일 점 이. 그러니까 이 값이 얼마가 된다? 일 점 이가 된다. 따라서 오분의 삼 루트 n이 일 점 이가 돼야 되니까 자, 계산해보면 n, 루트 n은 이가 되죠. 따라서 n은 얼마? 사가 됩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할 거고요, 여러분. 자, 오늘 한 거 필기, 자, 일 번부터 오 번까지 다섯, 여, 육 번까지 여섯 문제 있죠? 자, 이 여섯 문제 필기 그대로 베낀 다음에 친구들 거 보고 적으면 안 되고 수업 듣고 적어야 됩니다. 자, 네이버 카페에 올려야지 마찬가지로 출석 인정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수업 여기까지 할게요. 고생하셨습니다.